Navidad. Feliz Navidad. 와, 메리 크리스마스!
2016년 크리스마스가 왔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되면 저희도 정말 설레는데요. 친구분들, 가족분들과 함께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야, 저희 업텐션은 하얗게 불태울 크리스마스와 연말을 준비 중인데요. 여러분도 저희와 함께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크리스마스와 연말에도 저희 업텐션 기분 좋은 선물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할 거니까요. 2016년 끝까지 저희 업텐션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텐션 업 텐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텐션 up! 안녕하세요, 업텐션입니다. 네, 이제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친구들도요.
네, 자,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성탄절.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부터 손가락 꽉 잡아 출발해 지금부터 여기 여기 여기부터.
입술이 탐나는 사람 여기 여기부터 엉덩이가 예쁜 남자 좋아하면 어쩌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갖고 싶어 미칠걸. 빠져들면 나올 수 없어.
짜증내 나 불러가죠. 내가 좋아하는데 그녀도 진짜 무슨
딴에 뜨는 게 그 난 제대로 알아봤어 그녀의 럭셔리. 당김없이 쭉쭉 밀어 미로 속에서 나만 믿어.
말 같으면
여기 여기부터라 그녀를 난 갖겠어.
심장이 쿵했어 소문대로 완벽했어 내 거야 심했어 너를 갖고야 말겠어.
네가 좋아하는 말이야 사탕 발린 말이 아니야. 느껴봐도 너 머리부터 발끝까지 와우 완벽한 틈으로 들어가 널 위한 품으로 들어와 손끝은 널 향해 못 참겠어 내 거야.
장난은 여기까지 두둥치면서 자연스럽게 다가가지. 네 옆에 앉아서만 내키는 대로 퐁당퐁당 돌고 던지고 같은 가슴 위 버리 널 라리다리 내일이 불어던 생각에도 짜릿짜릿 상처만 주고 튀지 않아 드라마같이 흘러넘치는 네 매력에 또 아직 모두 네 곁에 몰렸어.
다 똑같은 생각에 떠날 생각이 없어. 계속 흔들리는 네 허리 My honey 보내줘 하지는 마. You got to hurry.
여기 여기 붙어라. 그녀를 난 갖겠어.
심장이 쿵했어. 소리대로 완벽했어. 내 거야 심했어. 너를 갖고야 말겠어.
내게로 가. 남도 눈치 보지 말고.
여기 여기 붙어라. 그녀를 난 갖겠어. 여기 여기 붙어라. 그녀를 난 갖겠어. 심장이 쿵했어. 소리대로 완벽했어. 내 거야 심했어. 너를 갖고야 말겠어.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Yeah, everybody, everyone, anywhere sing jingle bell. 너와 나 우리 모두 다 함께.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ospero año y felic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Feliz Navidad, Prospero año y felicidad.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anna wish you a Merry Christmas from the bottom of my heart. Merry Christmas.